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삼십 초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거나 먹어라. 볼 수 없을걸? 못 보겠어. 제발 터지지 말아라.
클러치.
연막 다수 투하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재장전 중. 이거나 먹어라. 간다. 개운하네. 궁극기가 준비됐어. 재장전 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폭탄 받아라. 궁극기 준비 완료.
Nice.
희한한 청소기.
체임버예요.
A 지점 적발견.
오, nice.
재장전 중. 폭탄 받아라. 연막 다수 투하.
사이트.
쏜 거 같은데?
Z garage, Z garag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Z 멀어?
나.
Nice.
실수를 너무 많이 했네.
나 궁 있어. Nice.
내가 궁으로 저거 체임버 데려갈게.
재장전 중. 스파이크를 설치했어.
공 아낀다 그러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nice.
나이스.
Nice. 지지 수고했습니다.
이제.
공격팀 승리.
수고하셨습니다.
재장전 중. 연막. 뒤에서 정신 못 차리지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Oh shit. 제트엠.
재장전 중. 여기 조심해. 이거 나 먹어라.
요, nice.
재장전 중. 연막 다수 투하. 여기 조심해. 목표 제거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내 aim이 심상치가 않았어.
이 정도쯤이야.
재장전 중.
미안. 사실 안 미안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볼 수 없을걸? 스파이크를 설치했어.
무결점 플레이.
Nice. 오, 아이언.
완전히 때려 부쉈네.
목표 위치는
볼 수 없을걸?
한가 가렸다.
연막 투하.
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 오멘 처치. 궁극기가 준비됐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운반자가 당했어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nice.
C!
내일도 안 되고 영원히 안 돼.
공수 교대.
<laughs> 어.
Headshot.
연막 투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제트 에이스?
해줘. 필 따라러 가자.
아이고.
다 같이 잡아, 제발.
아이돌!
나이스 나이스. 한 번만 이기자, 한 번만. 나이스. 야,
공수 교대.
수고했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일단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.